안녕하세요. 도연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도연보살이 어떤 이야기를 해드릴 것이냐. 손님들 상담을 하다 보면요, 굉장히 부부관계가 안 좋으셔서 내지는 또 아저씨하고 좀 뭐 의견이 안 맞든지 또 이혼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도연보살의 부모님 아마 신혼님들 잘 아실 거야. 엄마 이야기도 제가 많이 했고 또 아버지 이야기도 많이 했어요. 저희 아버지께서 굉장히 사건 사고가 많았던 분이십니다. 자, 어떤 <laughs> 이야기를 해드릴 거냐. 제가 엄마 아버지 때문에 이 도연보살은 인생을요, 제가 결혼을 해가 우리 남편하고 제가 싸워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거는요, 저는 엄마 아버지의 부부의 전쟁에 굉장히 큰 희생자입니다. 도연보살은. 우리 아버지는요, 키가 조그맣거든요. 모타리가 작아요. 근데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잘생긴 얼굴이 아닙니다. 우리 아버지가. 뭐 좀 예쁘장하게 생겼다고 말씀하신 분도 있던데, 도연보살은 아버지도 좀 닮았고 엄마도 좀 닮았습니다. 한쪽을 치우치게 닮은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우리 아버지는 근데 여자한테 인기가 많아요. 우리 아버지가. 우리 아버지 돈도 별로 없거든. 우리 아버지 돈이 어디 있는 우리 아버지가. 평생 크게 돈도 못 벌어보는 양반이. 근데 여자를 잘 꼬셔, 우리 아버지가. 막 왜 꼬시는지 몰라. 한 가지
입담이 좋으신 거 아니에요?
다정다감한 면이 있어, 우리 아버지가. 우리 엄마는 굉장히 좀 무뚝뚝한 스타일이고, 우리 아버지 굉장히 좀 여자들한테 세세하게 잘 챙겨주는 스타일이야. 응. 근데 이 세상에는요, 어떤 분이 궁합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 궁합은 제일 잘 보신 분은 호산쌤이 궁합을 제일 잘 봅니다. 도연보살은 호산쌤보다 궁합을 못 봅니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되지 않습니까? <laughs> 근데 조상궁합이 제일 중요하다고 호산쌤께서 말씀을 잘 하시잖아요. 분명히 조상궁합이라는 게 있습니다. 저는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를 보면은 분명히 조상에서 준 궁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평생을 저는 엄마 아버지가 그렇게 서로 마주보고 즐겁게 사이좋게 있는 모습을 별로 못 봤어요. 평생 우리 엄마는 우리 아버지 잡으러 다니고, 우리 아버지는 평생 우리 엄마 눈 피해가 요리조리 요리조리 미꾸라지 새끼처럼 때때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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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피우고 내 돈을 사고치고요. 우리 아버지는 그랬거든요. 근데 우리 아버지가 못된 사람은 아니에요. 난 우리 아버지를 미워할 수가 없는 게, 우리 아버지가 우리 엄마한테만 그렇지 다른 사람한테는요 법 없어도 사는 스타일이야. 또 우리 자식들한테는 뭐 우리 아버지가 고등학교 졸업한 이후로 용돈을 줘본 적은 없지만 그는 자기는 또 주고 싶지만 돈이 안 벌리는 건 뭐 의아하겠습니까? 그죠? 근데 뭐 자식을 때렸다든지 자식한테 앞에서 나쁜 행동을 보여준 거는 별로 없었기 때문에, 물론 바람 피운 거 그런 건 좀 나쁜 행동이지만 <laughs> 이제 제가 또 이런 직업을 가지고 있고 저도 나이가 있고 성장을 하다 보니까 인간사가 다 마음대로 되진 않는다는 걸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
또 우리 아버지 관점에서 보면 또 이해가 되는 면도 있어요. 우리 엄마가 내 평생을 아야야야야 아팠거든요. 마누라가 집에 들어오면 좀 안 아파야 될 거 아이가.
네.
내도록 여 안 아프면 여 아야야야야 아야야야 하니까 집에 오면은 막 뭐 내 아픈 모습만 봐야 되니까 뭐 좋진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게. 그래가 이제 도연보살이 이제 무속인이 되고 나서 우리 아버지의 여자친구 때문에 제가 몇 가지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제가 우리 아버지 애인을 뛸랐고 우리 엄마한테 우리 아버지 또 안 들키면 되는데 또 보면 들켜요 그거를. 우리 아버지가 부동산 사무실을 했었거든요. 우리 아버지가 엄마한테 쫓겨나기 전까지는 <laughs> 부산에서 그 부동산을 하면은 밑에 왜 직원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아줌마 직원이 있었어. 있었는데 이제 뭐 도연보살이 돈도 벌고 하니까 뭐 먹고 사는 건 걱정이 없었잖아요 그때.
네.
그게 내가 한 말이 있어. 이제 배가 부른 게 별짓을 다 한다고. 딸내미는 그 진짜 그 나이 어린데 산에 가 추운데 더운데 가 기도를 하는데 이 엄마 아버지가 왜 이렇게 철이 없는지 난 모르겠더라고. 나 이해가 안 되더라고. 매일매일 싸우니까 먹고 살기 편하니까 내 사랑 싸움을 하는 거야 둘이서. 내가 사랑을 해가지고 싸움을 해야 될 나이인데 나는 먹고 살라고 진짜 기도 열심히 하고 진짜 보살로서 앞만 보고 사는데 이 부모가 천나마다 전쟁을 하이 시끄러워 죽겠는 거야. 시끄러워 죽겠는 거야. 또 우리 엄마는 또 내가 딸이잖아.
네.
우리 엄마도 속상하지. 영감쟁이 내 미꾸라지처럼 왔다 갔다 하니까 얼마나 속이 상하겠는겨. 돈을 못 벌어다 주면 마누라한테라도 잘하든지 또 그게 아니니까 자기 여자로 속이 상했겠지. 정말 이해가 되거든요 도연보살은. 한날 엄마한테 전화가 왔어. 이제 또 시작이 된 거야. 엄마가 내가 못 살겠다 내가 아버지하고 이혼할란다. <laughs> 미친듯이 나는 와그라노 엄마가 일해라. 아버지는 와글로 이제 엄마 편을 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래 엄마가 속이 안 상하지. 근데 이제 너무 하니까 나 듣기 싫은 거야. 이혼한다는 소리를 한두 번도 아니고. 그래 내가 했어. 막 골이 나가 막 아버지가 밉기도 밉지만은 막 이혼해보라 했어. 내가 미부가. 내가 엄마 신랑이지 내 신랑이가 내랬지. 너무 딸한테 그렇게 구독자 신님도 너무 하지 마세요. 이런 사례가 있다면은 스트레스 받습니다 진짜. 그래서 내가 이혼해보라 그렇게 이야기 해놓고 끊고 나니까 또 마음이 또 안 좋은 기라. 그래서 이제 엄마 전화를 다시 했지. 무슨 일이고 또 이제 똑같은 말인 줄 알았더만 세상에 너가 아버지가 사무실을 갔더만은 너가 아버지 애인이 있다. 내가 오늘 봤다. 이래 된 거야. 이 안 들키면 되겠는데 영감쟁이가 야. 점심시간 밥을 먹을 거야 직원하고.
네.
이제 반찬 이렇게 딱 먹잖아. 밥을 둘이 나란히 앉아서 밥을 먹고 있었던 모양이야. 그 여자 직원하고 봐봐. 먹다가 그 여자 직원이 우리 아버지가 애인이니까 입에 쏙 넣어줄 거 아이가.
네.
젓가락질 해가지고 입에 아 들어가는 순간에 우리 엄마가 또 우리 아버지 삐길 거라고 반찬을 해가 사무실로 온 거야. 그러니까 그 애인이 반찬 집어 우리 아버지 입에 들어간 순간 우리 엄마가 사무실로 들어온 거야. 요걸 봐버린 거야.
어, 어, 네.
우리 엄마가 심장병이 있었잖아. 심장이 쿵 내려앉았을 거 아이가.
음,
가슴이 벌렁벌렁벌렁 해놓으니까 자기는 이제 몸이 그렇게 받쳐주질 못하니까 구심을 갖고 다니거든. 구심. 그걸 하나 먹고 집에 온 거야. 와가 생각하니까 이제 화병이 난 거야. 그때부터 이제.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한테는 누구 내가 봤는데 그냥 누구 그 여자 누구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는 죽어도 또 발뺌을 해야 될까 아이가.
네.
아니다 아무 사이 아니다. 근데 와 반찬을 갖다 입에다 척척 넣어주노. <laughs> 그래 이야기를 하니까는 우리 아버지는 죽어도 아니다. 그냥 한번 잡숴보라 준 건데 당신이 반 거다 이래 된 거야. 이제 우리 엄마가 잠을 못 잔다 그때부터. 이제 내한테 전화 오는 게야. 내가 아버지가 옛날에 이제 알지 20년 전 일부터 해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야. 아버지한테 이야기를 못하고 내한테 하는 거야 하소연을. 나 뺑 돌아보겠대. 가정이 편안해야 내가 편안할 건데 가정이 내 집에 엄마 아버지가 저렇게 사랑 싸움을 전쟁을 해사이 내가 얼마나 속이 시끄럽겠노. 내가 손님 점사도 봐야 되고 기도도 해야 되는 내가 나이도 어리지 내가 무슨 정치를 하겠노. 내가 이랬다. 내가 도저히 안 돼가 내가 생각을 내가 했어. 내가 이래가 안 되겠다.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어쩔 수가 없다. 아버지 전화를 했지 내가. 아버지요. 엄마한테 이런 전화를 받았는데 의된 일인 경우니까 아버지는 자식한테 당연히 그러겠지. 아무 일도 아니다. 내가 엄마 오해한 거다. 사는 기라. 그래 내가 했지. 아버지요. 이래가지고는 시끄러워 내가 못 살겠습니다. 내가 엄마 화를 좀 풀어줘야 되겠다. 내 아버지요. 내가 내일이 사무실에 내가 가서 사무실을 한번 때려 얻겠다 했지 내가. 그럼 아버지는 내가 때리 없는 걸 알고 있으니까 아버지는 의야들 내가 사무실에 활 딱 디비부도 아버지 가만히 있었어. 내 했지 내가. 그래 아버지한테 다 교육을 시켰대. 내 했지. 이제 엄마 전화했지. 이제 엄마가 또 이제 밤새 잠 못 잔다고 우리 엄마가 이제 엄마 내 했지. 가자 내 했지. 그년이 누구? 내 했지. 내가 세상에 그 여자 요래요래 생기가 너가 아버지가 요즘 난 생활비를 좀 안 갖다 주는 거 보니까 분명히 그 여자를 갖다 줬을 거다. 아, 이제 이야기 해사는 거야. 여자가 가보라 이거라 가보. 아가 있는 가보라. 그러니까 내가 우리 엄마보다 내가 더 셨어야 되거든 그때는.
네.
왜 자기가 가서 그 여자를 못 쫓더니 우리 아버지를 갖다 어떻게 하지를 못하니 자기 화병이 걸리잖아. 그러니까 내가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도연보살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 20대에 <laughs> 내가 엄마 가자 씨, 언년이고 오늘 막 씨발 가가면 나 대가리 다 쭉 뜯어불란다 냈지. 근데 우리 엄마는 됐다 가지 말자 소리 안 하더리.
어,
<laughs> 가자 가니까 가방 주섬주섬 챙기더라. <laughs> 그래 사무실을 갔어.
네,
가니까 이제 우리 아버지 내가 오는 걸 알고 있잖아.
네,
그러니까 그 여자를 피신을 시킨 거야, 이 영감쟁이가. 그래가 내가 이제 그래서 이제 내가 일부러 액션을 취했지. 알지? 테이블 알지? 발로 팍 차면서 그녀 어디 갔노? 내가 아버지 보고 어디 갔어요? 그녀. 그러니까 아버지 누구? 빨리 불러라 했지 내가. 이씨 그대로 할게.
네,
어쩔 수 없었다 나는. 욕을 하려고 한 게 아니다. 우리 엄마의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우리 엄마의 화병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도연보살 어쩔 수가 없었어요. 내가 2년 나오라 캐라고 이 씨발년이 언년이고 내가 아버지 바람 피웠어요. 그러면 돼요 내가. 어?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는 막 너 이렇게 우리 아버지 봐봐.
네, 사이코, <laughs>
우리 아버지는 그 간도 쪼매난 영감쟁이 내가 진짜 때려 없는 줄 알고 있지. 왈왈왈왈 뜨는 거야 거기서. 그래가 빨리 전화해라. 어? 빨리. 근데 막 전화하면 될까? 이가 막 대충대충 마무리 내가 알아 지을 건데 끝까지 그 여자를 보호한다 또 거기서.
네,
난 너희마밖에 없다 하면 인생 막 게임이 끝날 거를. 어? 뭐 무슨 여사라 하던가 뭐 김 여사는 그런 여자가 아니라면서 그것도 듣기 싫은 거 아니고 우리 엄마는.
그쵸.
그래가 막 가가 막 난리를 치기고 막 사무실에 갔다가 막 진짜 말 그대로 뭐 비싼 거는 뒤로 안 뒤집고 테이블 한 개 뒤집고 <laughs> 쓰레기통 하나 던지고 <laughs> 그래가 도연보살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왔는데 그러고 나니까 이제 우리 엄마 화가 좀 풀리가 이제 우리 엄마 잠을 좀 자더라고. 이제 밤에 잠을 자는 거야. 그래도 딸내미 자식이라고 앞세우고 가가 반푼이도 풀렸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여자분을 이제 뒤에 또 사건이 많거든요. 괴로웠습니다 진짜. 그 사건은 다음에 제가 도연보살을 할게요. 2탄, 2탄, 3탄이 있습니다.
어,
근데 이제 그 엄마가 이제 돌아가시고 나니까 우리 아버지 어쩌는 줄 압니까 지금은. 우리 엄마가 그렇게 아버지를 잡으러 다녔는데도 미꾸라지 새끼 좀 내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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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대기면서 바람 피우더만은 죽고 나니 자기 부배만한 사람이 없어요. 자식이 내가 아무리 잘해준들 엄마한테는 짜증도 내고 별짓을 다 해도 엄마는 다 받아줬잖아. 근데 자식은 그걸 받아줍니까? 안 받아주지. 어? 자식이 뭐 아버지 한마디 하면 내가 두마디 하는데. 그래 놓으니까는 요즘엔 어쩐 줄 압니까? 밥 먹다가도 너희 엄마 좋아하던 건데, 너희 엄마 좋아하던 건데 이라거든 우리 아버지가. 그럼 나도 이러가 아이고 대심도 내 이러거든. 옛날에 엄마 있을 때 엄마가 그만 집에 들어오라고 사정사정을 하고 잡으러 다닐 적에는 아버지는 내 배에 댕기더만 이제 와가 너희 엄마 너희 엄마 하나. 내가 그런 이야기를 아버지한테 제가 하곤 하는데 제가 도연보살이 있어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아무리 미운 사랑이라도 정말 원수 같은 사랑이라도 물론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도 조상에서 준 인연이기 때문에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애를 먹이고 또 우리 엄마 그렇게 하더라도 이혼을 안 했겠지요. 그죠?
네.
아니면 이혼했을 거 아니야.
네.
어떤 식으로든지 자기 우리 엄마는 아버지를 버리고 갈 수가 없었대요. 그게 이제 원인이 이제 우리 엄마가 계모 밑에 자랐거든요. 그래 놓으니까 또 우리를 버리고 가면 자기가 또 그런 우리 자식이 그런 자리에 있을까 봐 엄마가 못 간 이유도 있지만은 그러니까 가려고 돌아서면 내가 뒤가 돌아다 보이는 거잖아, 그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엄마가 이제 우리 아버지하고 제가 그랬거든. 아버지하고 엄마는 2차선 다리다. 안 맞는 사랑. 죽어도 의견이 이렇게 돼. 죽을 때까지 그랬거든요. 죽고 나서 이제 안 그렇다. 그렇게 전쟁이 죽고 나서 전쟁을 안 했거든요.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가. 그래도 원수 같은 그런 신랑도 원수 같은 그 마누라도 죽고 나니까 최고더라 이거지. 왜 그러냐면 엄마가 돌아가시고도 내 동생이 엄마가 그렇게 한번 보고 싶었다더라고. 보고 싶었는데 3년 동안 꿈에 한 번도 안 나타나더래. 내 동생 꿈에는.
아,
딱 한 번 나타났대 엄마가. 근데 꿈에서 엄마가 나타나서 한 말이 뭔지 압니까? 너가 아버지한테 잘해라.
음,
딱 그 말만 하더래. 그러니까 엄마는 돌아가셨어도 아버지 걱정밖에 없는 거야. 눈물 난다. 또 엄마 얘기하면 없는 거야. 그래서 사람이 지금 막 부부 사이가 굉장히 안 좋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산이 죽니 원순이 네가 잘났니 내가 잘났니 그거 다 소용없습니다. 죽고 나면요 자식보다 좋은 게 살아있을 때 자기 부배 마누라고 자기 신랑이거든요. 물론 도연보살은 제가 결혼생활을 안 해봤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소중함을 제가 직접적으로 느껴보지는 못했지만은 제가 엄마 아버지를 봤을 적에 정말 그게 있을 때는 몰라요. 옆에 있을 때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사람이 든 자리보다는 난 자리가 더 그 공간이 크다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네.
그렇듯이 아무리 자식이 좋아도 자기 마누라나 신랑만큼 좋은 건 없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신도님들도 혹시 저희 도연보살의 부모님처럼 전쟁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면 좀 더 마음을 낮추시고 우리 엄마도 또 좀 산왕사가 그때 있어가지고 산왕사 와가지고 기도를 좀 많이 했더라면 우리 아버지의 그 바람기도 좀 잡았을 것이고 또 우리 엄마의 그런 몸이 아픈 것도 굉장히 좋아졌을 건데 그때는 산왕사도 없었고 또 우리 엄마도 뭐 그렇게 썩 말을 잘 안 듣더라고요. 도연보살의 말을. 또 기도하기도 힘들었었고 그때는. 지금은 상사 너무 좋잖아 오기가.
그렇죠.
좀 닦을 줄 알았더라면 그렇게 그런 가정성불도 있었을 건데 우리 엄마가 사랑도 받고 그렇게 갔을 건데 참 그러지 못했던 게 지금 참 안타깝습니다. 도연보살이 볼 적에. 그래서 도연보살이 오늘은 저희 부모님 이야기를 했지만 정말 사랑은 자기 부부 사랑이 최고다. 도연보살을 볼 적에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도연보살 다음에 또 저희 엄마와 아버지의 전쟁 사이에 굉장히 재밌는 일이 많습니다. 그 이야기는 제가 또 다음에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연보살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